우리는 지난주까지 마태복음 13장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천국이란 어떤 곳인가 설명해주는 비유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부터 다시 예수님의 일상 중 에피소드를 소개하는데요. 오늘 본문 속에서도 예수님은 또다시 바리새인의 초대를 받으셨습니다. 그의 집에 가셔서 함께 식사를 하시게 되었지요. 바리새인들은 참 자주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마음에서 예수님을 그렇게 초대했던 것일까? 아마도 반쯤은 호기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메시아라 불리는 예수를 나도 한번 보고 싶다. 그는 어떤 사람일까? 궁금하기도 했겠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니 내가 한번 만나보고 그에게 흠잡을 데 없나 찾아봐야 되겠다. 그런 이중적인 마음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마음 다 아셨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바리새인들의 초청에 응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성경에 언급되지 않지만 짐작해 보기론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새인들도 구원하고자 만나주셨던 것 아닐까 합니다. 그 식사 자리 분위기를 한번 상상해 봅시다. 어떤 분위기였을까요? 아마도 처음에는 좀 대면대면하지 않았겠습니까? 이게 풍성한 음식을 준비해 놓았겠고, 예수님 이리 오십시오. 아, 우리가 이제야 만났군요 하는 정도의 어색한 인사가 오고 갔을 것 같습니다. 혹 예수님 전하신 이야기를 들은 바리새인이라면, 아, 예수님 그 지난번에 천국에 관해서 말씀하신 이야기들 저도 잘 들었습니다. 아, 근데 예수님 그렇게 말씀 많이 하시면 좀 피곤하지 않으세요? 평소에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오늘 제가 맛있는 거 많이 차렸으니까 좀 드시고 기력 좀 보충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했을 것 같습니다. 한편 어떤 의도가 있는 바리새인이라면, 그런데 말입니다, 예수님, 저 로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면서 그가 원하는 어떤 유도성 질문도 던졌겠지요. 그 자리가 어쩌면 불편하셨을 겁니다. 불쾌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당장에 화를 내시지는 않으셨다. 오늘 본문 속의 상황도 그런 흐름 속에 있는데요. 그러다가 어느 누구도 예상치 못한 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어떤 사건인가? 오늘 본문 중 누가복음 7장 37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서 지금 바리새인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앉아 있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한쪽 옆으로 기대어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의 식사 풍습은 중앙에 음식을 차려놓고 옆으로 기대어 누워 있는 겁니다. 그러면 발이 음식 바깥쪽으로 향해 있겠지요. 그런 상황에서 난데없이 한 여성이 나타나 예수님 발치에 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을 내려다 보아요. 아마도 예수님은 그 발이 많이 상해 있었을 겁니다. 근동 지방이잖아요. 광야에서 불어오는 그 뜨거운 열풍에 샌들을 신고 있으니까 발이 많이 갈라져 있었겠지요. 그래서 원래 유대인들은 누군가를 집에 초대하면 발 씻을 물을 먼저 내어드립니다. 조금 더 정성 있게 대접한다면 종들을 시켜서 그 발을 씻겨드리기도 합니다. 만약 정말 극진히 모실 만한 손님이라면 주인이 직접 그 발을 씻겨드리고 존경의 의미로 그 발에 입을 맞춥니다. 내가 이만큼 당신의 발을 깨끗이 씻었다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내 무릎을 굽혀 당신을 섬깁니다. 존경합니다. 오늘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가리켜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존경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는 예수님 발 씻을 물도 내어주지 않았다. 이후에 본문의 표현을 보면 그 머리에 바르는 감람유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머릿결이 이 열풍에 금세 푸석푸석해지기 때문에 그 손님들에게 바르라고 그냥 일상적인 용품으로 옆에다 두는 겁니다. 오늘날로 치면 우리가 화장실에 이렇게 폼 워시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두어서 깨끗하게 겉단장 좀 하고 주인과의 식사 자리에 앉을 수 있는 배려 용품입니다. 그러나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께 그런 감람유조차도 내주지 않았다. 사실 발 씻을 물도 주지 않는데 그런 용품을 선물했을 리가요. 그러니까 예수님 그 발이 갈라진 채로 굉장히 더러워진 채로 지금 식사 자리에 계시는 겁니다. 이 여인이 그 발을 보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감정이 북받쳐 올랐겠죠. 눈물로 발을 씻겼다고 하니까 도대체 사람이 눈물을 얼마나 흘려야 그 발을 씻을 수 있을 정도일까? 뭐 그렇게 많은 눈물을 흘렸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냥 북받쳐 오르니까 엉엉 울기는 했겠지요. 그래서 충분히 적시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만 예수님 발에 묻어있던 그 흙먼지 정도는 닦아낼 정도였겠다. 어쩌면 이 여인 처음부터 예수님 발을 씻겨드리려고 이곳에 나타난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흐르는 눈물에 예수님 발이 젖으니까 황급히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이라도 털어내는 겁니다. 그게 본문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주머니에 무엇이 있었던가? 향유가 담긴 옥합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머리가 푸석한 걸 보았어요. 예수님 발에 그렇게 더러워진 걸 보았어요. 그걸 보자마자 이 여인은 주저하지 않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이 옥합을 깨트립니다. 그 안에 있던 향유로 예수님 머리도 만져드리고 예수님 발도 마저 깨끗게 해드립니다. 지금 이 풍습이, 이 문화가 21세기 대한민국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너무 낯서니까 상황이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다만 주인도 베풀지 않은 손님에 대한 예우를 낯선 여성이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광경을 보는 이 연회의 주인이었던 바리새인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 무슨 황당한 일인가? 도대체 저 여자 누구냐? 내 집에서 뭐 하는 짓이냐? 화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으로 아마 이 바리새인 여인을 자세히 보았겠죠. 그러다가 깜짝 놀라는 겁니다. 왜요? 이 여인은 죄를 지은 여인이기 때문에. 성경에서, 특히나 신약 성경에서 여성이 죄를 지었다라고 붙여진, 묘사된 그 본문들은 대부분 여성의 간음죄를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여인은 부도덕한 여인이었다. 어쩌면 아내가 있는 한 남성을 유혹한 죄가 있지 않은가. 특별히 지금 이들이 있는 장소는 어디예요? 율법을 문자적으로 완벽하게 지켜야 된다 주장하는 바리새인의 집입니다. 이 여인이 이 집에 들어온다는 건 굉장한 신뢰가 되는 겁니다. 보통 사람이라도 용납할 수 없는 일인데 바리새인의 입장에선 눈 돌아갈 일이다. 어찌 저런 부정한 여인이 내 집에 들어올 수 있는가? 그리고 그런 여인의 손길에 자기 발을, 자기의 머리털을 맡긴 예수님에 대해서도 이 바리새인의 마음이 삐뚤어집니다. 아니, 선지자인 줄 알았더니 아닌가 보다. 정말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백성들이 칭송하는 그런 선지자라면 이 여인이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알아야 할 것 아닌가. 느낌적으로 혹은 계시로. 부정한 사람의 손에 닿았네. 이 사람도 부정한 인간이다. 그런 정죄의식이 마음속에서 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눈치채시고 오히려 그에게 질문하십니다. 그의 이름도 시몬입니다. 본문에 보니까 시몬아라고 부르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시몬 그러니까 당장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어지는 말씀, 너는 네 집에 나를 초대하고서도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이 바리새인의 이름이 시몬 맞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적하세요. 너는 나를 초대해놓고 발 씻을 물도 안 줬지? 이 여인은 내 발 보고 울었다. 그리고 자기 눈물로 내 발을 씻겨주더군요. 너는 나를 위하여 흔한 감람유조차 준비하지 않았지. 이 여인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옥합을 깨뜨렸다. 거기 있는 향유로 나를 치장해 주었다. 도대체 그 향유가 무엇이길래, 감람유는 뭐고 향유는 무엇이길래 예수님 이렇게까지 말씀하실까? 오늘날로 치면 여러분들이 곧 다 하실 텐데요. 결혼식 할 때 3대 요소가 있잖아요. 뭐죠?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얼마 정도 쓰실 예정이세요? 뭐 될 수 있는 대로 좋은 거 하고 싶으시죠? 네. 뭐 사실 지금은 여러분들이 다 너무 아름다운데 그날에는 또 많이 쓰시잖아요. 이 유대인들의 문화 속에서도 그렇긴 해요. 엄청 써요. 어느 정도냐? 흔히 이 향유 옥합을 당일에, 결혼식 당일에 쓰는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가 되려고, 세상에서 가장 향기로운 아내가 되려고. 그래서 이렇게 화장할 때 쓰고 머릿결에 윤기가 나게 할 때 쓰고, 그래서 이제 결혼식장에서 원래 유대인들이 이렇게 베일로 가리거든요. 그래서 신랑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결혼식장 안에서 신랑이 신부를 만날 때 그 향기에 취하면서 내가 정말로 행복한 결혼을 하는구나 이렇게 느끼게 하는 그런 결혼식 도구거든요. 이 비용이 1년치 연봉에 맞먹는다라고 표현이 되었습니다. 300데나리온. 1데나리온이 1일치 일당이거든요. 300데나리온, 300일치 일당, 1년 연봉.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렇게 얼마를 버시게 될지 모르겠지만 못해도 2, 3천 되겠고 1억 다 버시길 바래요. 근데 그 금액이 정확히 얼마인지 몰라도요, 1년을 쓰지 않고 모아야 되는 돈의 향유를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다. 어쩌면 이 죄 많은 여인에게 이거 외에는 남은 게 없었을 거예요. 이거 그의 목숨값이에요. 정말로 먹고 죽을래도 없을 때 이거 팔아서라도 그의 생명을 연장해야 되는데, 지금 예수님 발이 갈라진 것을 보고 이 여인이 가진 게 이거밖에 없네? 아깝지 않다. 예수님 위해서 깨트려 드리는 겁니다.
내 가진 전부를 드린다. 근데 그렇게 드릴 때 이 여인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비참했을까요? 아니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라도 이 여인은 지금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분을 향한 온전한 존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작 예수님을 초대한, 자기 집에 초대한 바리새인에게는 없는 사랑과 존경의 마음이 그의 안에 있다. 이 옥합을 깨트릴 때 여인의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겁니다. 내가 이거라도 드릴 수 있구나. 그 마음을 헤아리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을 오히려 면박 주시는 겁니다. 너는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는데 이 여인에 비해서 네가 난 게 하나도 없다. 나는 오히려 이 여인에게 오늘 극진한 대접을 받는구나. 나 이 여인에게 너무 고맙다. 여인의 마음을 이해하시는 예수님, 헤아리시는 예수님, 이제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죄사함을 얻었느니라. 이 여인을 주눅들게 했던, 이 여인을 무너지게 만들었던, 앞으로 살아갈 소망 없게 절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는 그 죄의식을 예수님께서는 해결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가진 달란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름답게 찬양할 준비를 해오셨잖아요. 많은 우리 기수에서 그런 걱정을 하더라고요. 아, 우린 너무 부끄러울 것 같아요. 잘 못하면 어떡해요. 물론 과한 자신감을 표현한 기수도 있습니다. 벌써 오늘 언제 만나서 뭘 먹을지, 이렇게 퀸즈를 먹을지 고민하는 우리 기수들이 있던데, 아, 좋아요. 그러나 모든 기수들이 본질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상금 있어 우리가 1등해서 배불리 먹을래, 이게 아니라 오늘 대회 본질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당신을 사랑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 주옵소서. 그렇게 할 때 사실 1등의 의미는 크지 않아요. 물론 크게 느껴주셔서 감사하지만, 네, 하나님 앞에 여러분 모두가 귀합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 평안과 기쁨 주실 주님의 은혜 생각하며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기쁘고 즐겁게. 우리를 억누르던 모든 죄의식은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셨으니, 사하여 주셨으니 기쁘게 즐겁게 날마다 하나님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